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갑작스럽게 지금 영업을 하다가 지금 저녁 몇 시고 6시 46분, 8월 1일 목요일 6시 46분입니다. 지금 마지막 손님 이제 한 팀 더 오실 건데, 고기 상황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 고기가 없죠. 아래 수족관에는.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면 지금 고기가 몇 마리 있는데, 요거는 오늘 제가 방어를 몇 마리 매입을 해놨어요. 이거는 내일 통영에서 제 거래처가 오시면 요거 7마리 가져가실 겁니다. 요거는 제가 뭐 팔지는 않죠. 위에 보시면 농어 큰 거 한 마리, 참돔 큰 거 한 마리, 그 외에 작은 농어 두 마리, 작은 참돔 두 마리, 요렇게 총 요렇게, 요걸 한번 산소도를 한번 빼볼게요. 산소도를 요렇게 빼면 기포 때문에 안 보이던 게 보이죠. 요게 다예요. 자, 보세요. 수족관 전체를 요렇게 보시면 작은 농어 두 마리, 작은 참돔 두 마리, 좀 큰 참돔 한 마리, 조금 큰 농어 한 마리, 요게 다예요. 큰 농어 한 마리 이거는 손님 있어가지고 조금 있으면 이제 제가 잡을 거고, 큰 참돔 한 마리는 토요일 날에 삼척에서 군생활하는 조카가 올 겁니다. 한 마리 썰어 드리려고 썰어 드리려고 아니고 썰어 주려고 남겨놓은 거고, 그러면 이제 작은 농어 두 마리, 작은 참돔 두 마리 요러는데 요 가끔 장사를 못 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예약되어 있던 손님들에게 전화를 돌려서, 죄송하지만 이런 이런 사정 때문에 내일 영업이 안 되겠습니다. 부득이 예약을 취소를 해야 되겠습니다. 라고 양해 말씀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저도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뭐 어찌됐든 간에 뭐 저도 최대한 많은 손님들에게 좀 음식을 맛있게 해서 대접해 드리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네요. 그리고 제가 지난 월요일 날에 고기가 좀 죽었을 때 수온이 너무 높아져 가지고 여름철에 수온이 높아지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장사를 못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죠. 보시겠습니다. 고등어 싹 죽었지? 자, 현영이 이거 찍어라.
네.
아빠 손 따라 좀 움직여야 된다. 너무 가까이 자지 말고 멀리 요 나오게. 자, 한번 보여드릴까? 자, 요 고동이 죽은 거예요. 잠깐만. 자, 고동이 죽어서 녹았죠. 보기 싫지. 수온을 한번 보여주자. 지금 바깥 온도가 한 29.6도 정도 되는데, 뭐, 너무 가까이서 안 찍어도 된다. 자, 수온을 한번 재볼게요. 지금 물이 나오고 있는 바로 이쪽에 물이 나오고 있거든, 펌프가. 네. 물이 나오고 있죠. 자, 재보겠습니다. 아침에는 23.4도 정도 나오던데, 23.6 보이나? 카메라로 보이나? 해놓가.
보인다.
23.5.
안 내려가네, 거기서.
23.5에서 안 내려가지.
어.
자, 23.5도. 수온이 23.5도입니다. 우리는 요 땅속에서 나오는 지하수인데도 23.5도예요. 자, 봐봐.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소라. 소라는 그래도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주도에서 많이 볼 수 있죠. 어느 정도 수온이 올라가도 그렇게 문제가 없는데 요 죽었죠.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동도 점점 힘이 없어지는데 보시면 요렇게 알이 쏙 빠졌지. 죽었지. 이것도 보시면 알이 쏙 빠졌죠. 이 악취가 엄청납니다. 안 좋은 냄새가. 또 요거는 살아있는데, 살아있는 거를 오른쪽에서 소라라고 넘기고, 죽은 거를 손질을 하게. 이걸 왜 보여드리는가 하면, 보시면 이렇게 해삼도 죽습니다. 수온이 올라가면 만척이 다 죽어. 이것도 죽고, 해삼이 죽죠. 저기는 아침에 싹 죽은 거를 좀 골라냈더만은 해삼은 별로 죽은 게 없네. 이거 봐, 해삼이 이렇게 죽는다고. 그러면 고기는 멀쩡하나요? 아니에요. 고기도 따라봐라.
예.
요거. 자, 농어인데 아주 크죠? 보시면 한 마리 같이 보이겠지만은 요 밑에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요렇게 두 마리 죽었더라고. 수온이 따뜻하니까 죽어요. 요것도 그 방금 죽으려고 비실비실해서 내가 잡아놨고. 나가자.
아, 이거 갖다 놓고.
응. 자, 이걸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손님들은 여름 성수기라서, 피서도 많이 다니고 또 놀러도 다니고 하시니까 이제 또 유튜브 보고 저희 집에 오시려는 분이 많은데, 실상은 이래요. 여름이라고 해서 제가 적극적으로 막 장사를 하려고 이렇게 서두르지 않는 이유가 이겁니다. 조금 팔아봐야 뒤로 이렇게 고기가 죽어나고, 여름에 이제 23도라서 그런데 여기서 수온이 조금만 더 올라가서 25도 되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요 안에 있는 고동 같은 거는 하루 만에 몰살을 합니다. 물론 고기들도 마찬가지고. 보시면 조금 저렇게 주둥이에 상처가 있는 저런 것들은 내선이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수온이 한 1, 2도만 더 올라가면 그냥 바로 죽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제가 아내하고 장사를 해서 한 2, 30만 원 벌어놔 봐야 그 다음날 되면 고기가 2, 30만 원씩 죽어요. 그러니까 장사를 안 하고 싶잖아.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은 다 우리 집에 오시고 싶은데 저는 적극적으로 지금 이제 참돔하고 농어하고 지금 배들이 조금 낚아오는 것만 제가 팔고 있어요. 뭐 더 나아가서 어떻게 고기를 구하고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농어나 참돔, 뭐 도다리 같은 거 조금 드실 분들만 오시고, 막 이것저것 다양하게 막 이렇게, 전하고나 잠깐 있어봐라.
어.
그렇게 하실 분들은 이제 자기가 원하시는 거를 획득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저는 요 고동칸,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거 봐라, 시커먼 물이 나오잖아요. 고동이 이렇게 죽어 있습니다. 이거 손질 좀 하고, 이거 봐요. 다 죽어 있다. 이거. 이런 거는 좀 잘 안 죽는데 지금 손님이 와서 지금 마음이 급하다 나가. 자, 이렇게 많이 죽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죽었죠. 이것도 죽었고, 이것도 죽었고. 이봐라, 이렇게 엄청나게 죽는다고. 이거 보세요. 이게 무슨 장사가 되겠노? 실상이 이렇습니다. 이거 봐봐. 다 죽었잖아. 그래서 까딱 잘못하면 이 고기 팔고 나면 며칠 뒤부터는 장사를 안 할 수도 있다. 자, 손님 와서 빨리 S3로 갈게요.
네.
손님 왜 들어왔노?
지금 손님 왜 그러십니까? 또 벤츠 맞습니까?
응?
또 벤츠 맞습니까?
응.
무슨 계십니까?
아따, 자, 요 5시 예약하셨다가 3시로 옮기신 음료수를 사가지고 오셨네. 그래서 지금 그 일기예보를 보면 오늘 내일부터 이제 불볕더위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제 장마는 거의 다 가고 불볕더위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도 안개가 많이 있거든요. 우리 동네는 이제 안개가 그래도 바닷가 쪽에 있다가 좀 산 위쪽으로 좀 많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어제 저렇게 고기 죽어 나가고 해물들 죽어 나가고 하면, 솔직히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지난 여름에도 한 보름 정도 장사를 안 했다고, 8월 달에. 이제 이렇게 되면 솔직히 말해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딱 깨놓고 이야기하고 장사 안 하고 싶어요. 그냥 애들 방학인데 그만 어디 가서 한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놀다 오고 싶습니다. <laughs> 이 뭐고, 농어가 몇 마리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수온이 저기서 23. 아까 4도 5도 정도 됐죠. 여기서 아마 1, 2도 정도 더 올라가면 제 생각에는 장사를 안 하는 게 맞지 싶습니다. 며칠 쉬다가 수온 내려갈 때까지 뭐 한 달이면 한 달, 두 달이면 두 달, 뭐 장사 안 할 수도 있어요. 너무 극단적으로 <laughs> 말씀드리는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진짜로. 다른 분들은 다 어떻게 장사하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제 성에는 안 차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저렇게 수온이 올라가면서 고기가 안 죽을 수도 있죠. 안 죽을 수도 있는데 고기가 저렇게 지쳐가지고 헥헥 된단 말이야. 지쳐가지고. 그러면 맛도 없어. 육질이 펄쩍해집니다. 진짜로. 그걸 아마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아이고, 아이고, 음료수 잘 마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복도 4개 보내드리고, 하루가 어떻게 가는 줄 모르겠다. 자, 영상을 보셨죠? <laughs> 제가 목소리가 좀 급박하죠? <laughs> 좀 짜증도 난 목소리고 <laughs> 신경질도 난 목소리고 또 일이 또 급하니까 좀 서두르는 목소리, 그렇게 설명한 거를 뭐 대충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뭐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천운에 따라서 내일 고기가 좀 난다면 뭐 장사를 할 수 있겠지만 제 경험상 거의 그럴 확률은 없다고 보고요. 아무쪼록 제가 다시 장사를 재개하게 되면 저도 공지를 신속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부디 오시기 전에 미리 꼭 확인하셔 가지고 헛걸음 하시는 피해가 없으시도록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빨리 요거 이제 마지막 손님 해드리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집 좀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